사무엘상 11장 1절로 11절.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떠고 전령들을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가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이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예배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왕따를 도운 사울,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울이 왕이 되었지만 사울은 여전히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농사를 짓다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오늘날 암몬이 이제 나하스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이스라엘에서 왕따인 이 길르앗 야베스 쪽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 암몬이 이스라엘의 정세에 대해서 다 꿰뚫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에서 길르앗 야베스는 완전히 왕따를 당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쪽 지역으로 치고 들어가면 이들을 구원하러 올 사람들은 아무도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쪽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본인들도 알고 있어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자기들을 도와주러 올 사람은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가 항복할 테니 우리의 항복을 좀 받아주시오 그랬더니 이 나하스가 하는 말이 너희들이 항복하려면 너희들의 오른쪽 눈을 다 빼겠다.
그 마을 사람들의 눈을 다 빼겠다는 거예요. 오른쪽 눈. 그래야 내가 항복을 받아주마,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들이 이제 참 슬픈 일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좀 기다려달라. 우리가 혹시나 우리를 도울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없으면 우리 일주일 후에 가서 눈을 다 빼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놓고 돌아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나하스는 생각할 때 뭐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너희를 도와줄 자가 있겠느냐, 이런 이제 생각으로 갔다 와라, 그렇게 한 거예요. 이제 전령들을 보냈는데 그 전령이 도착한 곳이 이제 사울이 사는 지역까지 오게 된 것이죠. 그 지역에 와서 우리가 이렇게 눈이 다 뽑히게 됐다. 우리의 항복을 받아주려면 그들이 우리의 눈을 다 뽑아야 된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사울 동네 사람들이 다 울음바다가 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들이 자기 일도 아니고 이 길르앗 야베스가 이렇게 왕따를 당하는 거에는 왕따를 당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사사기에 가보면 베냐민 지파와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전쟁 가운데서 이스라엘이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소집한다고요. 그 소집했을 때 그 각 마을에서는 사람들을 차출해서 보내야 돼요. 그런데 길르앗 야베스 지역에서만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그 전쟁에 나가서 누구는 피 흘리며 죽어가고 있는데 누구는 참석도 하지 않은 거예요. 그 베냐민과의 전쟁이 끝난 다음에 베냐민 전쟁이 끝났는데 다 멸족시켜버렸거든요, 베냐민 지파를. 그리고 광야로 도망친 600명만 있었어요. 이 600명 남고 그들을 수색하면서 그들이 후회합니다. 아, 어떻게 하다가 이 지경까지 됐냐. 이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이스라엘 12지파에서 완전히 끝장나게 됐구나. 이래서는 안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600명, 그때는 600명인지 몰랐죠. 소수인 줄 알았죠. 광야로 나가서 남은 그 사람들은 우리가 살려줍시다. 그리고서 평화를 선포해. 전쟁 끝, 돌아와라. 너희를 죽이지 않겠다. 그리고 와서 보니까 600명인 거예요. 600명인데 군인들이니까 남자만 600명인 거예요. 나머지는 다 죽었어요. 그들의 형제, 자매, 자식들, 부모들 다 죽은 거예요. 600명 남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을 살려주기로 약속을 했고 베냐민 지파에 아무도 시집 보내지 않기로 이렇게 맹세도 끝낸 상태이기 때문에 이 남자 이거 번성하려면 여자를 붙여줘야 되는데 누구를 붙여주겠느냐라고 했을 때 어디서 안 왔는지 확인해라. 그러니까 군대 소집할 때 오지 않은 곳이 길르앗 야베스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다 군대를 보내서 쓸어버려라. 그리고 아가씨를 데리고 와라. 그래가지고 그곳에 가가지고 다 쓸어버립니다. 다 죽입니다. 그쪽도 다 죽이고, 그러니까 뭐 그 군대가 왔을 때 막 다 도망갔지요. 막 다 삼지사방으로 도망가고, 도망가지 못한 사람들은 다 죽고, 수처녀들 400명을 끌고 옵니다. 끌고 와서 이 베냐민 600명 가운데 400명에게 시집을 보내요. 결혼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게 나머지 200명은 다른 곳에서 끌어다가 납치해다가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던 동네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군대가 다 가고 아가씨들 다 데려 잡아가고 하니까 그 동네는 이제 텅 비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도망갔던 사람들이 다시 이제 하나 둘씩 모이기 시작해서 간신히 마을을 형성하고 그 마을에 다시 번성을 시작해서 약간 지금 이제 조금 시간이 좀 지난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지는 않았죠. 그리고서 암몬이 그 지역으로 딱 침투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그 여자들이 가장 많이 시집간 곳이 지금 베냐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쪽 지역으로 온 거예요. 그래도 어찌 보면 감사한 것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등극했다고 하는데 그 초대 왕이 베냐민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의 기스의 아들 이 사울은 다시 말하면 그 선조가 모르겠어요. 그 어머니가 될지 할머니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길르앗 야베스 처자가 이제 온 거죠. 그래서 그 집안과 베냐민 지파와 길르앗 야베스 지파는 거의 뭐 100%라고는 할 수 없지만 600명 중에 400명이 길르앗 야베스 여자들을 취했으니까 굉장히 많은 퍼센트가 지금 그쪽 사람과 연관이 돼 있는 거죠. 사울이 농사를 짓고 이제 집으로 돌아왔는데 막 사람 울음바다가 되고 난리가 났어. 동네 사람들이 다 모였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폭파죠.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어가지고 이 전쟁을 나가 싸워야겠다. 그리고서 자기가 끌던 소에 이제 두 마리를 각을 떠가지고 보내서 각 지파에 다 보냅니다. 빨리 와라. 안 오면 너네들 가진 소도 이렇게 만들어 버리겠다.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라. 막 이렇게 나간 겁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제 군대를 보내줬어요. 그 군대가 이제 모여서 오니까 가서 내일 너희들 그 문제 해결해 주겠다고 가서 전령 달려가라. 그리고 달려가서 얘기를 해줬더니 그들이 기뻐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사사기에 있는 그런 내용과 지금 오늘 내용이 함께 보아야 오늘 내용이 이해가 되는 그런 장면이죠. 사사기 21장 8절에 보니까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12,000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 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자, 그러니까 좀 설명한 대로 지금 그 본문이 되는 것입니다. 다 진멸당하고 그 중에서 400명의 여자들만 이제 건짐을 받고 베냐민 지파와 결혼을 하게 된 겁니다. 오늘 사무엘상 11장 2절에 보니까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사울이 이제 왕이 됐으나 왕이 됐어도 뭐를 해야 될지 몰라요. 이스라엘이 왕을 지금 처음 돼봤거든요. 처음 되다 보니까 왕인 뭐 하는 거냐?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전쟁은 지금까지 이제 일어나지 않았고 지금 처음 전쟁을 나가게 된 겁니다. 군대를 소집했지요. 그랬더니 33만 명이 모인 거예요. 33만 명이. 여러분, 이게 참 대단한 일이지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좀 한 가지 배워야 할 게 뭐냐? 왕따는 왕따의 심정을 이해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베냐민 지파도 왕따였고 길르앗 야베스 지파도 왕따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왕따의 자리에 항상 머무르게 하지는 않으시거든요. 그를 세워서 어떤 자리에 세웠을 때, 사울처럼 왕의 자리에 있을 때 같이 외면당하고 소외당하고 왕따 당했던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돕는 존재로 확 바뀌게 돼요. 왜 돕는 존재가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허락도 없이 어떻게 보면 회의도 없이 한 방에 이렇게 움직일 수 있었느냐? 그가 그 심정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험하지 못하면 그 심정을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경험하지 않고 그들을 어떻게 위로합니까? 그러나 당해봤어요. 사울은 당해봤기 때문에 지금 그 마음을 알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경험하게 하는 그 많은 이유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참 이해할 수가 없지만 경험한 것에 대해서는 공감이 가요. 제 마음이 지금 이럴 것이다. 제 마음이 지금 저럴 것이다. 그렇죠? 또 하나 교훈은 뭐냐면은 힘을 모아야 할 때는 힘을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이 얄팍한 수가 뭐였습니까? 전쟁에 내보내기 싫은 거예요. 우리 젊은 사람들을 전쟁에 내보내서 거기 나가서 죽게 할 이유가 뭐냐? 왜 우리랑 상관도 없는 일 때문에 우리가 나가서 전쟁을 해야 되냐? 이런 생각 때문에 그 전체를 소집했는데 거기서 아, 우리는 안 해. 그러고 떨어져 나갔단 말이죠. 이러니까 나중에 되니까 어때요? 공격을 당해요. 힘을 모아야 될 때 힘을 모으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뭐 전쟁이 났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게 이렇게 나갈 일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문제가 금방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모아야 될 때는 힘을 모아줘야 돼요. 그렇죠. 가정도 그런 거고, 그렇죠. 집안에서 뭔가를 한다. 그럼 식구들이 쫙 모여줘야지. 형제들이 모여주고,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한다. 그러면은 일꾼들이 쫙 힘을 모으고 성도들이 힘을 쫙 모아야지. 에이, 뭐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나랑 무슨 상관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시거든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때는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아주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원칙이다. 우리는 뭐 이런 일을 당했을 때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죠? 또 사울이 나중에 이제 블레셋과 전쟁에서 패합니다. 그래서 벳산 성벽이라고 하는 곳에 사울의 시체가 매달렸어요. 벽에다 그냥 걸어놓은 거예요. 시체를 구경하라고 지나가는 사람들. 그 사울 왕이 이렇게 지금 비참하게 죽였다, 죽었다, 우리가 이겼다 라고 하는 것을 표내기 위해서 거기다 달아놨는데, 다른 사람들 뭐 전쟁에 피했으니 아무도 그 시체를 건들 생각을 하지 못할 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우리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우리가 입은 은혜가 있는데. 그리고서 나중에 가서 그 시체를 몰래 가가지고 시체를 가져다가 잘 장사 지내는 그런 이제 기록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은혜는 어떻게 서로 갚아가야 돼요. 서로 갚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좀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뭐냐면은 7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사울이 사무엘을 지금 이름을 등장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이름 가지고는 지금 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네임밸류가 없는 왕이에요, 지금. 이제 막 왕이 됐고 내가 모이라고 한들 이 사람들이 모이겠는가? 성령께서 지혜를 주신 거죠. 사무엘의 이름을 같이 거론해라. 그리고서 그 서신에다가 사울 신임 왕이긴 하지만 나와 나에게 기름을 부은 사무엘을 따르라. 그렇지 않으면 다 이렇게 만들어버리겠다. 이렇게 이제 그의 사무엘의 이름을 그 안에 집어넣습니다. 물론 사무엘이 당연히 허락했을 겁니다. 이미 사무엘은 미리 얘기를 했어요. 기회를 따라 행해라. 무슨 얘기입니까? 사무엘이 나는 당신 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의 진행이 6절에 보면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됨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됐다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그런 뜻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그에게 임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어와 생각들이 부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실행했을 때 백성들의 마음이 쫙 하나로 모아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결국 하나님의 역사를 불러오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룸에 있어서 사람의 지혜가 있고 성령의 지혜가 있는데 성령의 지혜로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승리가 돼요. 이스라엘이 승리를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에게 경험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한 흔적이 된다라고 하는 거. 왕따는 왕따를 알아보지만 도와줄 줄 아는 사람으로 성장해야 된다. 힘을 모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함께 힘을 모아줘야 된다. 또 모든 일을 행할 때에 어떻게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일이 진행되어야 잘 풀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뭐 어찌 보면은 뭐 왕따 당해도 니네 할 말이 없지 뭐 이렇게 하고 외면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도움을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약자를 돕고 그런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자 인격이 아니시겠습니까? 그 인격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